할렐루야. 하나님을 전합니다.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그런데 지구는 공존합니다. 시간과 공간의 한계가 있는 세계와 시간 공간에 한계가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공존하는데 증언을 해드리면 시간과 시간의 한계가 있지요. 그러니까 생로병사는 시간입니다. 생로하는 병사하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공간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름답다, 더럽다, 깨끗하다. 이것이 곧 공간의 한계가 있으니 아름답고 더럽고 깨끗합니다. 그런데 시간의 한계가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영의 세계인 공기 바람의 세계입니다. 이 공기는 바람은 영의 세계는 보시듯이 생로병사는 시간이 안 보이니 없습니다. 공기가 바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드는 죽는 시간 보셨습니까? 공기가 죽는 시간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보시다시피 시간의 한계가 있고 생로병사는 시간, 그리고 공기, 바람, 영을 통하여서 시간의 한계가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통하여서 무엇? 공기, 바람, 영의 세계는 공간에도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니 공기, 바람이 영의 세계가 크다고 적다고 하는 것, 공기, 바람 보셨습니까? 아름다운 공기 보셨습니까? 더러운 공기 보셨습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지구는 공존하는데 공기, 바람, 영의 세계는 시간, 공간에 한계가 없습니다. 통하여서 같이는 성령 충만인데, 이 성령 충만은 흔히 사람이 생각하기에 한계가 있죠. 성령 충만. 머리부터 발까지 성령 충만. 이 보이는 세계에서 아주 성령 충만하죠. 더 이상 뭐 충만할 게 없죠. 그런 이 보이는 세계에서 성령 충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끝이 아니고 지금 보시다시피 공간에도 공기바람 영의 세계를 통하여 공간에도 한계가 없는 세계가 있지 않습니까? 공기가 크다 적다 아름답다 이런 공간에도 한계가 없는 세계 통하여서 성령 충만, 보이는 세계에서 충만, 이 충만이 무엇? 끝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공기바람 영의 세계 성령 충만으로 다시 가는 시작입니다. 할렐루야.